북한에서 건너와 스마트폰 수리의 달인으로 유명해진 사람이 있습니다. 서강대학교의 스티브 잡스라는 뜻의 서강잡스, 김학민 대표입니다. 이제는 사업도 시작했는데요. 그의 생각 곳곳에서는 용서와 희망, 꿈을 향한 열정이 묻어납니다. 한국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맹현균 기자가 김학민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한 청년이 스마트폰 수리에 한창입니다. 그의 뒤에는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수리합니다라는 문구가 선명합니다. 스마트폰 수리를 잘해서 유명해진 대학생, 스티브 잡스를 스승이라고 부르는 청년. 그래서 그의 별명은 서강잡스. 이제는 어엿한 한 회사를 운영하는 스마트폰 수리회사 서강잡스의 김학민 대표를 부르는 말입니다. 그에게는 특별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의 고향은 함경북도 온성입니다. 2011년 25살의 나이로 북한을 탈출해 제3국을 떠돌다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북한에서 TV 수리공이었던 그는 중국의 전파를 끌어와 한국 드라마를 시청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며 북한을 탈출하겠다는 꿈을 꿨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로 수용소에 갇혀 모진 고문을 당하기도 했지만 그의 꿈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급작스럽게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저는 세상에 그때는 제 진짜 홀로 남겨졌고 그때로부터 수리를 하면서 목숨을 연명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한국에 대한 동경심이 수리를 하면서 매수된 드라마를 보고 중국 지상파를 수신해서 보고 한국 영화들 많이 보면서 너무 신기했던 거죠. 예. 그래서 아, 꼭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삶은 마냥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방황의 깊이를 아주 진짜 바닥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 바닥까지 갔다는 방황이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있었고 경찰서에 가서 나 북한 좀 보내주면 안 되냐 막 슬피 운 적도 있어요. 너무 살기 힘들다 하면서.
가진 것도 아는 사람도 없는 그에게 손을 내민 건 예수회 정창민 수사입니다. 대학교에 갈 수 있도록 과외를 주선하기도 했고 서강대학교 입학 후 기숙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에도 타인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그런 선한 마음이 그를 천주교회로 이끌었고 그의 경영 정신에도 녹아내렸습니다.
세상을 바꾸겠다는 큰 결심보다는 세상에 좋은 일 하는데 확률 하나 보태자 이런 생각을 갖게 되더군요.
그래서 이런 생각도 사실 수도자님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참 자기의 인생을 촛불처럼 태워서 다른 사회를, 공동체를, 타인들을 위해서 사는 모습들이 참 멋있고 배울 게 많더군요.
김학민 대표는 전국 대학교에 수리점을 오픈하고 평양에 인민잡스를 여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우리 사회는 디지털화가 됐고 아침에 일어나서 기기부터 체크하는 일상이 됐거든요. 그래서 전국 대학교에 우리의 수리점을 오픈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는 평양에 가서 인민잡스라는 수리 이제 기업을 또 오픈하고 싶은 꿈도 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국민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서 헌신한다면 지도자로 불러줄 생각이 있다는 김학민 대표.
제 할아버지, 아버지들 다 고통받다 죽었지만 앞으로 통일이 되고 평화가 찾아와도 그것을 따지고 싶지 않아요. 다 없었던 제 상처는 다 버리고 싶은 겁니다.
그의 말을 두 글자로 요약하면 용서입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